지금 눈 위를 행복한 표정으로 다니고 있는 이 강아지는 진돗개와 테리어 하이브리드 견종인 이름은 마일로라고 해요. 잘생긴 얼굴에 걸맞게 남자친구고요. 저 사슴 같은 몽글몽글한 눈망울 보이시나요? 뽀얀 눈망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꽤 어린 친구예요. 이제 겨우 두 살밖에 안 됐어요. 우리 마일로는 가정집에서 행복하게 지내다가 전 주인분의 개인 사정으로 인해 저희 쪽에 맡겨지게 되었어요. 하지만 마일로는 슬퍼하지 않고 자기를 더 더 사랑해줄 다음 주인님을 기다린답니다. 마일로는 접종이랑 중성화 당연히 돼 있고요. 작년에 광견병 추가 접종까지 맞았고 최근까지 심장사상충까지 모두 완료했어요. 아주 씩씩한 강아지죠. 산책하는 마일로의 표정이 너무 행복해 보여서 보기가 좋아요. 이렇게 자주자주 산책해주실 새로운 견주님을 찾는답니다.